자연수 n에 대해서 좌표 평면 위에 두 점이 있어요. 만나도록 하자. K분의 1이라는 것이 크면 클수록 x제곱의 계수가 크면 클수록 폭은 좁아지는 거고 작을수록 폭이 넓어지는 거니까 k분의 1이라는 것의 최대라는 것은 pn이라는 것을 지날 때다는 뜻인 거고 최소라고 하는 것은 qn이라는 것을 지날 때다라는 뜻밖에 안 돼요. 그래서 최대를 찾기 위해서 이 점의 좌표를 여기에 적용하게 된다면 k분의 1이라는 값을 범위를 찾습니다. 그것만 신경 쓰자. 2n, k, 아이고, 2n은 k분의 1 곱하기 n의 제곱. 그래서 k분의 1이라고 하는 것은 n분의 2라고 쓸 수가 있겠네. 그럼 최대 n분의 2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최소, 최대 찾았고 최소 qn을 적용하면 2n이라는 것은 k분의 1 곱하기 4n제곱이 될 거니까 k분의 1이라고 하는 것은 2n분의 1이다. 이렇게 지금 k라는 녀석의 k분의 1의 범위를 찾을 수가 있다. 그럼 k의 범위라고 하는 것은 역수를 친 거니까 <clears throat> 전부 다 양수라는 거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역수 치면 부등호가 싹 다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2분의 n보다는 크거나 같고 2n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런 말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798번이랑 똑같이 n이 뭐일 때, 홀일 때와 짝일 때를 구분해서 생각해주면 된다는 뜻이 되는 거야.
뭔데?
<clears throat> 그래서 n이라는 것이 홀수 2t 빼기 1이라면 <clears throat> 뭐 t 빼기 2분의 1 k 4t 빼기 2 이렇게 되겠지? 그럼 결국 t 빼기 2분의 1 이상인 자연수를 생각할 거니까 t부터 시작할 거다 이 말인 거잖아요.
음,
따라서 자연수 k의 개수는 4t 빼기 2에서 t를 빼자. 3t 빼기 2에서 한 개 더해줘야 되니까 1개라고 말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n이라는 것이 2t라면 집어넣어요. <clears throat> t, k, 4t. 그러면 자연수의 개수는 3t 플러스 1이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뜻이 되겠네. 됐어요?
네,
자, 그렇다면 또 아까처럼 한꺼번에 합시다. 근데 지금은 짝이 안 맞고 15번째 혼자 따로 남아야 돼요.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얘랑 얘랑 더하면 6t밖에 안 되잖아.
네.
그러면 시그마 t는 1에서부터 15항까지니까 7항까지 6t를 하게 되면은 첫째 항부터 14번째까지의 총합이 된다는 뜻이고 플러스 A15는 따로 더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얘를 계산하게 되면 6 곱하기 t네요. 2분의 7 곱하기 8이 될 거고 더하기 10A 15라는 것은 얘가 15일 때 t에다가 8 넣으면 되죠.
8,
T에다가 8을 넣는다면 23.
23.
되겠어요? 마무리하시면 되겠네.